37분 걸려 지금.
앙헬레스에서 산페르난도로 가는 길입니다. 세부에 삼겹살집 장사하시던,
장사하시더니 아니고 지금도 하고 있잖아.
아 맞네. 세부에서 삼겹살집을 대박을 터트리고 루존섬 마닐라로 진출해서 여기 산페르난도 그 다음 클락까지
애써 쪽박차고 있다고?
지금 이제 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버 삼겹살의 대가, 삼겹살의 1번, 삼겹살의 제우스.
<laughs> 사람 왜 그래?
아니, 와, 맛있다 뭐 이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뭐, 좀 전에 제우스라며.
아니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삼겹살의 비즈니스의 1번, 우리 세부 초이 사장이 산페르난도점 오픈했다 해가지고 요 마음 아프신 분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왜 그래?
이분이 갑자기 우리 village로 이사를 와가지고 부담스러워 죽겠어요. 요즘에 자꾸 괴롭혀가지고. 이 사람 요렇게 카메라 항상 녹화하고 있습니다. 인조이 솔로. 자, 인조이 솔로 쌍시옷이잖아요. 솔자에 쌍시옷인데 인조이 솔로가 있어.
그래. 나도 알아.
어?
알아, 나도.
그 맨날 모자이크 해가지고 목소리 변조해가지고 올리는 그 사람 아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야.
그 뭐 <laughs> 나도 추천에 떠가지고 그런 한두 번 본 적이 있는데 뭔가 해가지고 한번 물어봤어요. 뭐 전혀 관련 없는 사람이고
뭐 나한테 도움되는 채널이야?
욕하는 채널인 것 같은데,
아, 나 안티구나.
약간 안티인 것 같아.
오케이.
본인은 신경 안 쓴다.
신경 안 쓰지.
전혀 신경 아예 뭐 1도 안 쓰고 있.
뭐 바른 말을 해야지 신경을 쓰지.
뭐 하여튼 뭐 그런 떠도는 채널도 있고 유명하긴 유명한가 봐.
아이, 필리핀에서 4년 유튜브 했는데.
난 당신보다 한 2, 3개월 더 빨리 했는데.
그치? 나보다 유튜브는 빨리 했지, 자네가.
삼겹살 좋아해요.
좋아.
오늘 확실히 봅니다.
예. 어떻게?
본인 표현에 의해 가지고 뭐 거짓이 있는지 진실인지.
아, 나는 그냥 욕해버려. 싸대기 날려버려 그냥. <laughs> 맛없으면. 초이사장 좀 이따 올 거거든. 난 그냥 맛없으면 이따가 쌍으로 그냥 팍 이렇게 날려.
싸대기 좀 위험한가 이거.
싸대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싸대기 굉장히 위험해.
아, 이 사람.
<laughs> 실수했다, 실수했어.
이 사람 또 한 번 더 골로 가려고.
그러니까. 싸대기 안 좋은 그게 있어가지고. <laughs>
함부로 왜 손 올리고 그러지 마요.
아,
자기 요 가슴 위로는 이 올리지 말라고.
죄송해요.
항상 밑으로 공손하게 운전도 두 손으로 하세요.
아니. 아, 미안해, 미안해.
두 손으로 공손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알았어. 두 손으로.
아, <laughs> 무슨 싸대기 굉장히 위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미안해. 아, 깜빡했어, 깜빡했어.
내가 지금 내 언급은 안 할게 더 이상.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여하튼 일단 산페르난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앙헬레스에서 산페르난도로 가는 국도길입니다. 이따가 다시 켤게요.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이제 비스타 몰이라고 산페르난도에 조그만 몰이에요. 몰인데 안에 극장도 있어요. 예, 극장이 리클라이너 의자라고 거의 누워서 보는 의자 있잖아요. 많이 보고 promo 299페소 그 할 때 뭐 밖에 대기는 50명 100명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방문하려고 하니까 정신없다고 오지 말라고 좀 시간 지나서 오라고 해가지고 뭐 지나서 왔는데도 저녁 시간이라 그런지 손님이 많네요. 선물 사왔습니다. 음악 나오는 명함꽂이. 옛날 레트로 감성으로.
Hi sir, good evening.
로이로이.
Hi sir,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here's Choi?
Sir Choi in maybe in the house, not in the other branch.
Other branch?
Yeah.
아, 없어?
I just on the way.
아, 온다고. 뭐 먹을 건데?
Samgyeopsal sir, or with sogogi, or with shrimp.
아, 이동 할래.
Ito, okay. You will sit in person, just wait for it.
로이로이 뭐 인물 좋네. 영상으로만 저도 이제 본 입장인데 예전에 세부에서 1호점이었나 거기가 막탄점에 갔을 때 그때는 로이로이가 아마 다른 지점에 매니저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볼 기회가 있었지만 못 보고 결국 여기서 보네요. 하완, 베를라, 김원장 보냈구나. 세부 앤디도 보냈네. 나도 이거 하완 한번 보내려고 하완 업체한테 내가 그 오픈하기 전에 상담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 하완 담당을 뭐 한인에서 한다는데 뭐 대답이 없어요. 7월 22일 날 안녕하세요. 제가 이래 보냈죠. 하완 주문 배송지 산페르난도 가능한가요? 2시에 보냈는데 답장도 3시 48분에 보내요. 초입이 가능합니다. 그래, 여기가 초입이거든요. 산페르난도 국도로 내려가지고 얼마 안 오니까 국도로 와도 되고 뭐 김원장께 왔다면은 뭐 이쪽에서 했겠죠. 그래서 제가 주소를 보냈어요. 답이 없어. 그래가지고 아유 말자 해가지고 조그만 선물 하나 하는 걸로 하고 가서 얼굴 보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해서. 아, 손님 많네요. 손님 많아. 어? 안녕하세요. Nice meet you. 아니 뭐 아니 인자 들어왔어요.
계셨어요?
밥 기다리다가 뭐 음식 정갈하게 잘 해놨네. 정갈하게 잘 나오네. 여기 세부 거기랑 똑같지?
네, 똑같아요.
그 저기
상수 없어?
왜 제주시 왜 이렇게 조신한데?
네, 아, 네.
어?
원래
아니 지금 많이 너무 조신한데 지금. 어?
영상에만 그래 나오고.
그러니까 구독자들도 만약에 세부나 이런 데서 마주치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왜냐면 난 제주 처음 봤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세부 그때 갔을 때도 초이 사장 다 한국 가 있었잖아요.
아, 맞다. 처음 보는 거. 아, 네네, 맞아.
그 막탄점 내 갔을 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약간. 우리 이거 얼마짜리였지 이거? 600 얼마였지?
649.
649페소. 아, 이 새우.
새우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새우 비싸죠?
세트 3번만 없으면 수익률이 확 올라가요.
새우가 비싸니까 이 사람들 비싼 거 아니까 또 새우만 엄청 먹는 거야. 맛있나?
새우는 뭐 그냥 먹어도 맛있어.
초이 사장님하고 저하고는
그거는 이제 초반에 2개월 죽쓰다가 3개월 전부터 이제 수익이 나고.
우리가 한 5번 만났나?
네,
한 5번 만났어요. 그러니까 영상에는 못 담고 한 5번 시장 조사하러 올 때도 길 안내 가이드 한번 해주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왜 영상 안 찍어요 하는데 내보다 잘 나가는 사람 오면 괜히 얹어가는 느낌 들까봐 영상 좀 찍기가 좀 그렇더라고.
저도 그렇고.
아, 그래가지고 아니, 뭐 영상이 담으면 뭐 좋지. 조회수도 잘 나오고. 근데 이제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도움 주는 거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아예 안 들고 나왔거든.
유튜버는 일상인데요. 영상 일상인데요.
하여튼 프랜차이즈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아유, 프랜차이즈라니요. <laughs> 혼자서 하는 건데.
아, 그래도 프랜차이즈 요즘 몇 호점인데 지금? 여기 7호점.
네.
클락 지금 공사하는 데가 8호점이잖아.
네네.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 클락이 좀 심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저도 많이 걱정.
한번 보자고 어떻게 되는지.
그 위치에서 성공하면 뭐 아무 데나 들어가라 하더라고요. 그거 진짜 어렵다던데.
아니 그 위치는 진짜 울릉도 가가지고 <laughs> 제주도 흑돼지 장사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맞습니다.
너무 좀 생뚱맞는 위치긴 한데 뭐 본인이 알아서 잘 판단하고 결정했기 때문에 뭐 거기
네.
이거 이렇게 하다가 못 먹으면 어떡해?
갔겠죠.
못 먹으면요, 돈 내시면 돼요.
나 달라고 안 했는데.
돈 많잖아. 아, 손 가슴 위로 올리지 말라고. <laughs> 공손하게 항상 먹으라고. 아, 뭐 이 정도 그냥 내가 그랬잖아. 와, 맛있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뭐 먹을 만하다.
솔직하게.
응. 나는 이제 세부에 놀러 갔을 때 그때 먹어봤으니까.
오케이, 가오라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기는 그때 세부 가게하고 고기는 똑같은 거예요.
그때 아마 냉동으로 바꾸셨을 때거든요.
응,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 생고기 할 때는 엄청 손님 많았는데 이거 냉동 바꾸고 나서 손님 많이 줄긴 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필리핀 사람은 이게 지금 주가 아니잖아.
아, 또 다르네.
구색을 맞춰주기 때문에 다 먹는다고. 맛있게 잘 먹어요.
방금 먹은 것도 맛있네.
뭐 이 정도에 뭐 이 가격이면 뭐. 아, 오징어 볶음 이건 일품인데.
저도 그건 좋아합니다. 밥 비벼 먹어요.
우리 가족은 한국 가요.
왜요?
한국.
에이, 진짜요?
그래가지고 카메라 억지로 들고 그래. 왜냐면 카메라 못 담을 일이 없겠는 거야.
가지 마세요. <laughs> 아, 왜 가요, 근데?
이제 애도 많이 크고 엄마도 혼자 있고 이래가지고 일단 들어갔다가 뭐 애들 학교하고 뭐 해놓고 혼자 뭐 다시 나오든지 그럴라.
네. 네. 가시구나. 저는 이제 그 입성하는데 9월 달에 이제 그쪽으로 이사 가요.
어? 아, 계약했어요 그거.
원래 집을 마지막 후보가 두 개였어요. 하나는 짓고 있는 거.
어.
다 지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똑같이 지어준다 하길래 짓고 있는 거.
선물.
감사합니다. 명함 꽂아 올려놓을게요. 아, 명함 가져왔는데 안 그래도. 뭐 드세요.
나 먹고 있어요.
아니, 빨리 달라고요, 뭐.
네?
<laughs> 이순식이 머리가.
나 요새 형편이 좀 어려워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음악 나와요 이거.
음악이 나온다고?
어.
그거 뭐지, 옛날에 인형 돌아가는 거, 그 음악이네.
아.
명함을 어디다 꽂은 거예요?
Thank you, sir.
여기다가요?
응.
잘 쓰겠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주 메인 고기보다는 side dish 반찬들하고 보조 요리가 진짜 맛있네요. 새우, 버터, 칠리, 새우튀김, 뭐 오징어 볶음, 제육볶음 이런 게 진짜 맛있습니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야, 뭐야, 시럽. Malaki tip on the table. Bye bye.
Thank you, ma'am.
See you.
Thank you, ma'am.
밥 다 먹고 커피 한잔 하러 왔어요. 스타벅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제가 샀나요?
아, 그렇죠. 본인이 샀지.
오늘 일 좀 열심히 하네.
아? 누구?
오늘 유튜브 좀 열심히 찍어.
아이씨, 손 내라.
아, 손 내라.
손. 가슴 밑에 손을 내라니까. 위험하다니까, 오늘 손.
알았어, 알았어. 내가 오면서 영상에서 저 뭐야 맛 없으면 싸대기 때린다 그랬거든.
<laughs> 무슨 내용인지 모를 거야.
근데 나보고 자꾸 싸대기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맛있네. 건강을 위해서. Dragon fruit. 진짜 스타벅스에 손님 많아요. 여기는 거의 99% 필리핀 사람이에요.
<laughs> 왜 그래?
네, 들어가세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잘
가요.
네.
먹었습니다.
파이팅해요.
네.
파이팅.
바이바이. 한강 사물릿.
잘 먹었습니다.
갈게요. 수고해요. 예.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 근데 좀 많이 먹긴 많이 먹었다. 오늘 첫 끼 해가지고. 아.